마태복음 십구 장. 예수님은 주 사역지이신 갈릴리를 떠나서 사역을 마무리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향하십니다. 유대 지경에 이르러 예수님을 곤란하게 하는 바리새인의 이혼과 관련된 질문에 대해서 명쾌하게 답변을 하시죠. 또한 예수님께서는 어린아이들이 오는 것을 용납하시고 안수기도를 해주시면서 천국은 이런 사람들 것이라고 하십니다. 어떤 재물 많은 청년이 예수께 나와서 영생을 얻는 방법에 대한 질문을 하게 되고요. 예수님은 계명을 지키라고 하십니다. 일곱 가지 계명을 다 지켰다고 말하는 부자 청년을 향해서 주님은 한 가지 더 부족한 것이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것은 그 청년에게 그의 소유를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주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면은 하늘에 그의 보화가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그 청년에게 이렇게 한 후에 돌아와서 자신을 쫓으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그 청년이 세상에서 해방되어 영원한 것을 위해서 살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그 청년은 재물을 포기할 수 없었기 때문에 영생의 길을 포기하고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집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 모든 걸 포기한 제자를 향해서 너희가 하느님 나라의 열두 번째 앉을 것을 말하시며 예수님을 따르는 자는 이 땅에서의 보상과 영생을 받게 된다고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예수님 모든 것을 포기한 사람은 누구나 세상에서 그 포기한 것에 백배로 받되 핍박을 겸해서 받고 영생을 상속치 못할 사람이 없을 것이라고 말씀하시는데요. 그러나 예수님은 제자들이 이 일로 인해서 자만하지 않도록 경계하시면서 먼저 된 자가 나중이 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되는 자가 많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나중된 자가 먼저 되는 예로서 포도원 품꾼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포도원에서 일꾼을 모집합니다. 당시의 품삯은 한 데나리온이었습니다. 한 데나리온은 가족을 먹여 살릴 수 있는 금액이었습니다. 일꾼들은 아침 일찍 일꾼으로 택함 받은 사람도 있고 오후에 늦게 겨우 일꾼으로 택함을 받은 사람도 있었습니다. 주인은 품삯을 계산할 때 늦게 온 사람에게도 동일하게 한 데나리온을 주므로 그들의 생계를 책임져 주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고난을 당하기 위해서 갈릴리를 떠나서 예루살렘으로 향해서 가십니다. 예수님은 그 의미를 모르는 제자들에게 본인의 고난과 죽음 그리고 부활을 이야기하십니다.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가는 것이 다른 사람의 눈으로는 왕으로 등극하는 순서라고 생각하였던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가 예수님께 말씀하시기를 예수님이 큰 나라를 세워 왕이 되면은 그 나라에 높은 지위를 달라고 요구를 합니다. 예수님은 높은 자리를 위해서는 내 잔, 다시 말해서 고난을 마셔야 한다고 말씀하시고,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가 원하는 높은 자리는 하나님이 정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높아지고자 하는 자는 다른 사람을 섬기는 자라고 말하고요. 예수님도 온 세상을 섬기는 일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희생하시는 그 모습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여리고에서 맹인의 눈을 뜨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이 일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기 전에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으로 오실 메시아임을 분명하게 증거해 주셨습니다. 이 맹인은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예수님의 일행에 합류했습니다. 그리고 무리 중에 많은 사람이 이 모습을 보고 예수님이 메시아임을 믿게 됩니다.